네, 안녕하세요. 호호디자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라인에 vertex를 추가해서 그거를 곡률로 만들어서 곡선 모델링을 하는 경우들이 상당수 있죠. 건축 CG에서는. 자, 그럴 때마다 우리가 vertex를 선택하고 그거를 Bezier나 Bezier corner로 변환을 할 때 이 곡률 값이 달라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일이 또 Bezier corner를 만들어서 Bezier corner로 변경해서 또 vertex를 또 일일이 다 맞춰주고, 자, 그러다 보면요, 모델링 작업 시간은 계속 늘어납니다. 자, 우리 실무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죠? modeler들은 빨리 모델링을 제 시간 내에서 모델링 완성시켜 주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가장 중요하게 가장 잘 보이는 부분, 디테일한 부분에는 좀 신경을 써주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빨리빨리 모델링을 해서 렌더링을 걸어서 또 리터치 작업까지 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많은 시간들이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단순한 것들을 잘 몰랐을 때는 이 단순한 것 때문에 작업 시간을 많이 잡아먹는 경우가 있거든요. 특별히 우리가 이제 신입사원들이 이제 모델링을 할 때 간단한 것부터 이제 시키잖아요. 뭐 사이트 작업을 이제 하거나 아니면 부속동을 만들거나 뭐 기타 액세서리 모델링을 이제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런 간단한 모델링인데도 많은 시간이 걸리는 것 중에 하나는요, 이 기본적인 실무의 베이스가 없기 때문에 일일이 이론상으로 배웠고 일일이 어떤 제대로 모르기 때문에 노가다, 막노동 형식으로 일일이 하나씩 하나씩 수동적으로 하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작업 시간이 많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라인에서 곡률 값을 제대로 인식을 못했을 때 금방 이거를 제대로 찾아갈 수 있는데 이거를 모르다 보니까요, 하나하나 다 Bezier를 만져서 곡률을 맞춰서 작업을 하는 경우들을 제가 상당수 봤습니다. 물론 아시는 분들도 많이 있겠지만요, 모르시는 분들도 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호호 디자인에서 가리키는 이 내용이요, 기본적인 내용이지만 꼭 알아야 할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어떤 내용이냐, 이제 먼저 라인을 이제 이렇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점을 찍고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두 번째 점을 찍으면요, 이렇게 수평으로 된 라인 하나 만들 수가 있죠. 자, 여기서 우리가 modify로 가서 세그먼트를 선택해주고 맨 옵션 중에 맨 아래 스크롤을 하다 보면요, divide라는 기능이 있어요. Divide, 나눈다는 얘기죠. 자, 수치를 저는 5를 입력했고요. 숫자를 여기서 divide를 이제 눌러주면 이렇게 vertex가 생깁니다. 자, 이렇게 vertex를, 세그먼트를 나누는 방법도 있고요. 또 두 번째 방법이 있죠.
예전에는 이 기능이 탑재되기 전에는 스크립트 plugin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용해서 이 기능을 사용했는데요. 이제는 Max에서 기본적으로 탑재가 됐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기능이 뭐냐? Modify 가셔서 여기서 Normalize Spline, 단축키를 N을 빨리 치면 이렇게 N에 관련된 앞에 앞글자가 N인 기능들로 이 카테고리가 딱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Normalize Spline을 선택하시고 여기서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 그래서 맨 상단에 보면은 show라고 있죠. 얘 체크를 해줘야지만 이 vertex가 좀 보이는데 이 segment length 값이 20mm이기 때문에 이 지금 vertex 하나와 하나의 간격이 20mm란 얘기죠. 너무 오밀조밀하죠. 그래서 seg length 값으로서 정확한 간격의 수치대로 vertex를 나누고 싶다면 첫 번째 옵션을 선택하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 카운트, 이 개수로 segment를 나누고 싶다고 한다면 두 번째 카운트로 선택하고 여기서 5를 입력해 주면 되겠죠. 이렇게요. 동일하죠. 네, 여기는 5인데 아까 이게 포함해서 5기 때문에 1로 7로 입력을 해줘야지만 아까 그 위에 것과 동일하게 만들어지겠죠. 자, 얘는 이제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Normalize Spline을 이용해서도 segment를 divide 할 수 있다. 요거는 꼭 알아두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라인과 라인에서 segment를 선택하고 아까 우리가 vertex를 5개를 선택했고요. Vertex를 선택한 다음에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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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이렇게 선택해서 밑으로 쭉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모든 vertex를 선택해서 여기서 Bezier를 누르는데 이게 왜 그러죠? 이게 Bezier 곡선들이 다 기울기가 제각기예요. 그쵸? 얘는 이쪽으로, 얘는 이쪽으로. 그래서 얘가 이렇게 수평으로 가야지만 우리가 원하는 곡률의 모델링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왜 그럴까요? 이게 지금 곡률 값을 잠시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곡률 값을 다시 되찾아줘야 되겠죠. 정신 차리게 해주려면 어떤 방법이 있느냐. 첫 번째 방법, 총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총 첫 번째 방법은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Reset Tangent를 눌러주면 그 곡률 값을 다시 찾아갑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방법은 먼저 smooth를 한 다음에 여기서 Bezier를 먼저 클릭해서 실행해주면 아까 첫 번째 했던 방법과 동일하게 이 곡률 값이 정상적으로 반영이 되는 것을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여기 보면은요, 여기와 여기 끝점 보면요, 이렇게 내려가서 이렇게 올라가는데 뭔가 좀 어색하죠. 여기가 둥글 부분이 곡률 값이 망가진 게 보이시죠? 좀 다르다는 게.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거를 일일이 다 또 이렇게 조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것도 시간 엄청 낭비가 되겠죠? 그럼 빨리 하는 방법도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럼 어떻게 하면 빨리 하느냐? 자, 여기 vertex를 선택하고요. Vertex를 보면요, vertex를 선택하고, 자, 하단에 보면요, 이게 vertex 탄젠트 값을 카피할 수 있어요. 탄젠트 값, 이 곡률 값을 법선의 그 기울기를 카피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카피를 눌러준 상태에서 그럼 어떤 법선의 Bezier의 기울기를 카피를 할 거야. 그럼 나는 이 밑에 꼭지점이잖아요. 그럼 이 밑에 꼭지점에 얘를 딱 클릭을 해주는 거예요. 얘를 딱. 그럼 복사가 됐죠? 그러면 이 paste가 활성화가 돼요. Paste를 딱 클릭하고, 그러면 어떤 거에 너는 맞출 거야? 어떤 거에 이거를 paste 붙여넣기를 할 거야? 나 여기에 붙여넣기 할 건데 클릭하면 어때요? 똑같은 곡률값을 가지게 되죠. 얘도 마찬가지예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얘도 밑에 꼭지점이 요 부분이니까 요거를 맞춰야 되잖아요. 그럼 카피, 그 다음에 Bezier의 이쪽 좌측 부분을 클릭, 그 다음에 paste, 그 다음에 클릭. 이렇게 하면 자, 어때요? 똑같은 곡률로 곡선을 만드는 이 라인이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하지 않으면요, 울퉁불퉁해요, 이 곡선들이요. 예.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꼭 알아두셔야지만 모델링 할 때 많은 도움이 됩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 좀 보여드리자면요, 뭐 이게 될지 모르겠는데 요렇게 라인 하나 만들고요. 아크로 이렇게 하나 만들고, 여기다가 요렇게 해서 얘를 attach를 할게요. Attach. 자, 여기에 vertex를 여기 꼭지점, 여기 만나는 교차점에다가 vertex를 추가를 하고 싶어요. 이거 어떻게 할까요? Cross insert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Cross insert. 그러니까 여기를 넉넉하게 좀 수치를 올려줄게요. 한 50 정도로 올려주고, cross insert. 그럼 여기 딱 커서가 모양이 바뀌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하면, 이렇게 클릭하면 돼요. 여기도 클릭. 자, 근데 여기서 클릭을 할 때 이 모양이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은 거의 많이 안 바뀌었죠? 이제 바뀌는 경우가 있거든요. Vertex를 추가를 하면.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 일단 attach를 다시 돌려놔야 되겠죠? 자, 이렇게 바뀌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는 먼저 얘를 vertex로 선택하고, 이렇게, 그 다음에 얘를 지금 Bezier가 되어 있죠? 예, Bezier로 이렇게 바꿔주신 상태에서 곡률값을 인식을 시켜 놓은 상태에서 여기서 cross insert 기능으로 vertex를 추가해주면 이 모양의 변형 없이 vertex를 이 교차점에 추가를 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cross insert 기능을 통해서 vertex를 추가해 줬을 때 모양이 변형되면 모델링을 할 때 또 많은 시간을 잡아먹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 vertex를 선택해서 Bezier로 바꿔주신 상태에서 cross insert로 refine을 해준, 그러니까 점을 추가해주는 점을 추가를 해주시면 우리가 이렇게 곡선의 모형이 변형되지 않고 vertex를 추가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되게 단순한 내용이긴 해요. 이 라인의 곡선의 곡률값을 이 법선의 기울기를 맞춰서 곡선을 만드는 방법, 그리고 이 곡선에서 vertex를 추가했을 때 이 곡선의 모양이 바뀌지 않은 상태에서 점을 추가하는 방법, 이 두 가지만 알아도요, 모델링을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우리가 이제 외부 건축 CG를 공부를 할 때 정말 어디서 공부를 해야 될지, 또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지 정말 막막하잖아요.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인테리어 CG와 익스테리어 CG는 좀 엄연히 다릅니다. 그래서 대부분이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서 이제 문의를 할 때 인테리어 CG를 하면 익스테리어 CG를 할 줄 안다고 생각하는데요. 엄연히 달라요. 인테리어 CG와 익스테리어 CG는 같은 건축 CG지만 엄연히 다릅니다. 그래서 나는 익스테리어 CG 쪽으로 갈 거야, 나는 인테리어 CG 쪽으로 갈 거야, 진로를 정한 상태에서 공부를 다르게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익스테리어 CG 같은 경우에는 원체 스케일이 크고 도시 하나를 만들어야 되는 그런 프로젝트들도 간간히 들어오기 때문에 스케일 자체가 좀 다릅니다. 그리고 인테리어는 작은 대신 또 꼼꼼하고 디테일한 부분의 모델링과 재질을 입혀야 되는 또 그런 디테일함이 있고요. 또 외부 건축 CG는 리터치라는 큰 또 작업의 산이 있습니다. 이 리터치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리터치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퀄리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자, 제 블로그에서 리터치를 한 것과 안 한 것의 차이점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리터치 전이고요. 이건 리터치 후예요. 엄연히 퀄리티가 완전히 다르죠. 네, 그래서 외부 건축 CG를 배우려고 하시는 분들은 리터치를 반드시 가르쳐 주는지, 또 리터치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또 그림 그리는 것도 공부를 좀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CG를 이제 결정을 하셨다 그런다면 또 어떤 분야의 CG를 할 건지, 그리고 건축 CG를 할 거면 인테리어 CG나 익스테리어 CG 어떤 CG를 할 건지 명확하게 내가 목표를 설정한 다음에 거기에 맞는 목표 설정을 가지고 공부를 하셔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대부분 학원 같은 경우는요, 대부분이 다 인테리어 CG를 교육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그 CG 공부를 하고서 익스테리어 CG 회사의 에이전시에 들어오면 대부분이 또 많은 분들이 적응을 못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정확한 그 목표 설정과 더 정확한 가이드라인을 통해서 공부를 하셔서 또 외부 건축 CG를 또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이 또 유튜브를 보고 또 저의 블로그에 들어와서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요. 이렇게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아무튼 Max를 잘한다고 해서 건축 CG를 잘하는 게 아니거든요. Max는 건축 CG를 하기 위한 일부분의 작업에 필요한 툴일 뿐이죠. 외부 건축 CG가 Max를 잘하는 것과 동일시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요, Max를 배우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건축 CG를 배우셔야 하는 거예요. Max를 또 V-Ray를 또 포토샵 리터치 그리고 캐드까지 이 네 개가 같이 어우러졌을 때 건축 CG의 완벽한 결과물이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특별히 Max에서는 이 기본 기능들이 무시하면 안 돼요. 기본 기능을 철저하게 해 두셔야 모델링을 할 때 어떤 변수가 생겼을 때 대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배운 아주 작은 부분일 수 있지만 이 부분을 공부를 해서 내 걸로 만들어 놓으시면요, 나중에 반드시 모델링 할 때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Max를 이거 눈으로 보니까 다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해서 하시다 보면 나중에 다 까먹어요. 기억이 안 납니다. 절대로. 해보시면 아세요. 그래서 꼭 Max를 열어서 오늘 배우신 내용에 대해서 한번 연습도 해보시고, 아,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구나 라는 것을 눈과 또 귀와 또 손으로 익히시면 반드시 본있게 됩니다. 그래서 꼭 그렇게 공부하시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지금까지 호호디자인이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